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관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에 조견오원개공도 일체고액 사리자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역부여시 사리자시제법 공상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증불감시고 공중무색 무수상행식 무한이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법 무한계내지 무의식계 무무명영 무무명진내지 무노사영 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덕 이무소득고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고심무가에 무가애고 무유공포 원리선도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고덕안욕따라 삼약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시대 신주시대 명주시무상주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허고설반야바라밀다주 육설주와라제 아제바라 아제바라승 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승 아제 모지사바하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승 아제 모지사바하.